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감놀자입니다. 오늘 또 진짜 덥네요. 어, 너무 더워. <laughs> 더워가지고 수건을 가지고 있어요. 누누이 이야기하자면 저 방은 에어컨 없습니다. 작업방은. 어, 오늘 또 해루질 대한 영상인데, 어, 앞으로 해루질 영상을 조가 위주로 올리는 게 아니고 잡, 잡을 때 이 지형인 지형이다, 안 그러면 이런 거 보고 잡는다, 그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영상을 계속 업로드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내용이 비슷비슷할 거예요. 근데 왜 이런 영상 올리냐면 다른 해루질 하시는 분이 잡는 영상을 참 많이 올리잖아요. 근데 실제 이제 해루질 하신 분에게는 도움은 영상 보고 어떤 거 때, 어떨 때 어, 스킨 내가 잠수해가 잡는지 많이 보셔야지만, 익숙해야지만 내가 실제 물속에서 볼 수가 있어요. 안 그러면 못 봅니다. 그래서 비슷한 영상이지만 계속 앞으로 영상은 이렇게 계속 설명을 하면서, 어, 설명을 하면서 영상을 볼 겁니다. 자, 영상 이제 설명할 수 있는 영상으로 변경할게요. 자, 화면입니다. 여기 딱 틀면 여기 딱 내려가죠. 이렇게 조개가 군데군데 있어요. 그러면 제가 뒤질 때 이 조개 위주로 뒤진다고 이야기했죠. 그거 조개 어째 발견하냐면 오래된 거는 먼지가 쌓이기 때문에 빛이 반사가 안 생겨요. 그래서 깨끗한 거, 묵은 거 얼마 안 된 조개는 수면에서 랜턴을 딱딱 비춰보면 불빛이 반사하는 게 있어요. 깨끗한 거, 그거 보고 내려갑니다. 자, 보면 여기 또 요쪽에, 요쪽에 있는 것 같네요. 맞죠? 요쪽에. 아까 제가 위치 설명했던데 갈고리가 이렇게 가잖아요. 근데 저의 영상을 보시면서 갈고리 어찌 사용하는지 잘 보십시오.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갈고리를 자꾸 옆으로 하잖아요. 저는 그게 아니고 내, 저 가슴 쪽으로 당깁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큰 문어 같은 경우는 숨구멍 있죠. 숨구멍을 갈고리에 넣어가지고 당깁니다. 이렇게 당기죠. 그 색, 문어가 아까 그렇게 크지가 않다 보니까 뭐 이 정도 하면 한 사오백 그램 정도인데 그 정도밖에 안 되니까 아직 돌을 많이 가져가요. 근데 큰 문어도 돌을 많이 가져옵니다. 그래서 생각 잡자마자 돌을 다 제거해야 됩니다. 생각보다 무겁습니다. 또 다른 영상 볼까요? 자, 여기서 딱 봅니다. 내려갑니다. 내려가면 시청하신 분들이 뭐부터 보입니까? 시야 안 좋죠. 지금 이 시즌은 어쩔 수 없이 시야가 안 좋습니다. 이 부분 보이죠? 여기 조개.
이건 조개를 보고 내려갑니다. 조개죠. 다 조개입니다. 무조건 문어 탐색할 때는 조개 위주로 뒤집니다. 그거 좋은 게 자갈밭 있죠. 잔돌 많은데, 그거 수초가 없는데 그런 데가 좋습니다. 딱 내려갑니다. 또 여기 또 조개 있죠. 그러면 여기 빛이 여기 딱 제가 비쳤어요. 그러면 일대 보면 조개가 여기 또 조개 있고, 이런 식으로 자세히 보면 조개가 있습니다. 새 껍데기가. 그거 딱 보면 여기 문어 있죠. 여기 보이십니까? 문어. 안 보이죠? 익숙하지 않으면 안 보입니다. 문어. <laughs> 진짜 익숙해야지만 보입니다. 저는 갈고리가 한 삼백 정도, 삼백 밀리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 길이가. 딱 보이죠? 이제 보이죠? 움직인다 합니까? 어, 너무 빨리 내렸다. 잠시만요. 조금만 뒤로 할게요. 여기 보면 안 보이죠? 안 보이는데 딱 보이죠? 여기 문어, 눈, 여기 숨구멍, 그거 땡깁니다. 바로 땡기, 이슈 땡깁니다. 문어 잡을 때 일단 이런 부분을 많이 보고 합니다. 여기 또 보면 조개 껍데기 많이 보이죠? 주변에. 이 조개 껍데기 봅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앞 영상도 그렇고 이번 영상도 제가 계속 조개 껍데기 이야기하는 이유가, 문어는, 문어는 일단 무조건 조개 껍데기 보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내려가면 다 조개 껍데기 있잖아요. 다 조개 껍데기예요. 그거 한 번에 후킹, 한 번에 후킹을 해야 됩니다. 무조건. 다 비슷비슷합니다, 영상이. 제가 먼저 일자 편집할 때도 이렇게 조개 껍데기거든요. 다 잡는 영상이. 그 실제 잡았던 영상 중에 일부만 지금 그것도 조개 껍데기 같은 게 잘 보이고 문어굴 잘 보이는 것만 지금 여기 설명하기 위해서 여기 첨부해 놓은 겁니다. 조개 껍데기, 온천지 조개 껍데기죠, 주변에. 그 돌이 잔돌이잖아요. 이런 영, 영상을 계속 보십시오. 다시 다음 분들이 잡는 것도 보실 때 어 잡네 잡네 그런 그런 영상을 보시 마시 그렇게 보시 마시고 그렇게 보시지 말고 어떤 지형을 때 잡는지 잘 보십시오. 그리고 갈고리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잘 보시면 됩니다. 이건 완전 굴속에 더 안에 있던 문어입니다. 여기 또 보면 이런 식으로 조개 껍데기가 보이잖아요. 싹 다. 그리고 내려갑니다. 불빛 약하게 하고 촬영하기 위해서 이렇게 내려가 가지고 요게 문어 있는 거. 처음에 제가 빛 비쳤, 비쳤던 데 있죠. 여기 조개 껍데기. 왜냐하면 내려가가 잠수해가지고 옆으로 싹 측면으로 들어가거든요. 저도요. 바로 밑으로 들어가는 게 문어 있는데 여기가 문어 있으면 위에서 바로 내려가는 게 아니고 그 뒤쪽에서 내려가가지고 이런 식으로 갑니다. 저는.
저 문어태 딸리 들어간 겁니다. <laughs> 문어태 이게 베개에 붙으니까 베개에 붙기 전에 잡아야 되거든요. 금방 마지막 영상에서 제가 푹 앞으로 밀리 들어가는 게 문어태 딸리 들어간 겁니다. 힘이 약해가지고 제가. 자, 여기 또 보면 보면 여기 조개 껍데기 있죠. 조개 껍데기 있죠. 잠수 내려가면서 하겠다. 뭐 여기 조개 껍데기 있는 데서 잡았다 아닙니까? 아까 여기 조개 껍데기 있죠. 조개 껍데기 있죠. 한 부분. 이런 식으로 잡습니다. 여기 조개 껍데기 많죠. 그러니까 문어 잡는 거 자세히 보시면 다음 분 또 동해권 아닌 이상 거제 남해 쪽에 보면 이 조개 껍데기 위주로 다 잡습니다. 다 조개 껍데기 엄청 많죠. 불빛 약하게 합니다. 이렇게 조개 껍데기 되게 많죠. 여기 간다면 여기 굴 있죠. 그지 마지막 영상인데 여기 굴, 여기 근방에 조개 껍데기 막 널려 있잖아요. 이 영상이 가장 잘 보이더라고 보니까. 이건 다 조개 껍데기 있고, 요게 굴, 이게 문어굴입니다. 딱 보면 맞죠? 바로 딱 잡잖아요. 이게 갑자기 영상이 쫙 가는 거는 잡아 당기면서 지가 베개 붙었겠다면 제가 딸리 들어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잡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보면 올라올 때 보면 다 조, 주변에 온천지 조, 조개 껍데기 아닙니까? 자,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영상이 그지 마무리가 됩니다. 여기 또 여기 잡으면 한 개가 더 있었군요. 문어굴 옆에 안 보이는데 이렇게 다 조개 껍데기가 있잖아요. 조개 껍데기가 주변에 싹 다 조개, 조개 껍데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은 해루질 팔월 십일날 갔던 겁니다. 팔월 십일날 가가지고 촬영한 건데 이렇게 해가지고 해루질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문어는 조개 껍데기를 먼저 드시셔야 되고, 잔돌 그리고 수초 없는 데가 문어가 많습니다. 조금 더 크면 또 이제 한 킬로급 넘기 시작하면 문어가 사는 위치가 약간 약간 바뀝니다. 지금은 킬로급가에 안 되니까 그런 거고, 일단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